바빠 중학연산 17단원 1차 함수의 식 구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질 때 1차 함수의 식 구하기. 기울기가 a이고요. Y절편이 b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은요. Y equal ax 플러스 b입니다. 기울기가 5고요. Y절편이 3이라면요. 1차 함수의 식은 y equal 5x 플러스 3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기울기와 한 점이 주어질 때 1차 함수의 식을 구해볼게요. 기울기가 2로 주어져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점은요, 1,3으로 주어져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1차 함수의 식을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니까 y equal 2x 이렇게 놓고요. Y절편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b 이렇게 문자로 놓습니다. 그런 다음 한 점 1,3을 여기에 대입해서 b를 구하면 됩니다. 대입했더니 3 equal 2 플러스 b죠? B는 1이 됩니다. 따라서 1차 함수의 식은 y equal 2x 플러스 1이 되는 거예요. 서로 다른 두 점이 주어질 때 1차 함수의 식 구하기. 먼저 예에서 보겠습니다. 두 점 2,5, 4,11을 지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야 되죠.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입니다. 따라서 분모는 4-2이고요. 분자는 11-5입니다. 이것을 구했더니 기울기가 3이 되었네요. 따라서 구하는 식을 y equal 3x 플러스 b로 놓으면 됩니다. 여기에 한 점을 대입해서 b를 구하면 되는데요. 두 점 중에 어떤 점을 대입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계산이 편리한 점을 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은 점 2,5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대입했더니 5 equal 3 곱하기 2 플러스 b죠. 따라서 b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므로 구하는 1차 함수의 식은 y equal 3x 마이너스 1이 됩니다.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질 때 일차함수의 식 구하기. X절편이 4이고요. Y절편이 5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은요. X절편이 4이니까 4,0을 지나고 y절편이 5이니까 0,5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따라서 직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되죠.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요. 0-4분의 5-0입니다. 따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5로 구해졌습니다. y절편은 5로 주어져 있죠. 따라서 구하는 1차 함수의 식은 기울기와 y절편이 모두 구해졌으니까 y equal 마이너스 4분의 5x 플러스 5입니다. 외워 외워 코너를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이 외웠으면 좋겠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X절편이 m이고요. Y절편이 n으로 주어지면요. 좌표를 이용해서 기울기를 구해도 되지만요. 마이너스 n분의 n으로 외우면 문제가 훨씬 쉽게 풀립니다. 여러분, 선생님하고 같이 외워볼까요? 부호는 마이너스이고요. X절편 m이 분모에 있고 Y절편 n이 분자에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